안녕하세요. 이하은입니다. 저는 주로 회화를 작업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리는 회화는 초현실적이고 비현실적인 인상을 주는 풍경 회화인데요. 어떤 외부의 사건이나 내부의 자각으로 인해 발생하는 감각과 인식의 변화들, 특히 정신적으로 충격을 받고 감각이 예민해지고 주변 환경이 생경해지는 느낌을 옮긴 화면입니다. 회화가 주는 강렬한 인상과 시각적인 충격을 몸의 감각과 공간의 경험으로 이어가기 위해 전시 공간에서 캔버스의 다양한 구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상태로 인지한 어떤 사실 혹은 대상이 새로운 충격으로 다가왔을 때 제 안에서 일어나는 내밀한 변화에 관심을 둡니다. 그리고 이것을 작업의 바탕으로 삼는데요. 충격의 감각이 저를 압도하는 자연을 만났을 때나 희귀한 자연 현상을 보았을 때 느꼈던 감각과 유사하다고 생각해 자연 소재의 풍경 회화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인식으로는 당장에 이해하기 어려운 상황을 맞닥뜨리긴 경험이기 때문에 비현실적인 인상이 짙지만 들여다볼수록 어디서 본 적 있거나 친숙한 부분을 발견할 수 있는 풍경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터넷이나 직접 촬영해서 수집한 사진 중 상이한 환경의 자연을 결합하고 디지털 상의 색감과 필터를 적용하거나 매끈한 도상을 배치하는 등의 편집 이미지를 회화로 작업합니다. 화면에는 전혀 다른 환경에 속했던 개체가 납작하고 분명한 외곽선을 가진 채로 함께 풍경을 이루는 인위적으로 조합한 낯선 지형으로 나타냄으로써 현실의 풍경을 근거로 두지만 기존의 인식에서 벗어난 이미지를 회화로 표현합니다. 이번 전시는 부산 사하구 일대를 돌아다니면서 느낀 풍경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미지 경험의 거리감과 공간감을 회화로 내보입니다. 전시명인 호, 정박, 흰 점은 사하구 남단 지역의 지리적 위치, 지형적 특성, 그에 따른 생활 반경으로 인해 체감한 끝자락의 감각, 그리고 타지에 머무르면서 느낀 낯선 거리감의 은유입니다. 저는 이곳에 지내면서 어느 한 부분, 한 시점의 끝자락에 위치했다는 인상을 받았고, 이 점에서 제가 이전부터 내밀하게 느꼈던 이미지 경험과 실제 감각의 간극, 심리적 거리감을 끝자락의 풍경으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저는 미디어 화면으로 접한 사진과 실제 공간에서 사건이나 풍광을 목격하고 촬영한 사진에 각기 다르게 느꼈던 심리적 거리감이 이미지 경험의 관계를 복잡하게 만든다고 생각했어요. 핸드폰으로 바라본 사진이지만 어떤 심리적인 충격과 함께 나와 밀접하게 연관되었음을 느끼기도 하고, 어떤 사건을 눈앞에 두고도 마음에 와닿지 않아 직접 촬영한 사진도 무미건조하게 바라보는 등 존재하는 간극을 이번 전시에서 시각적으로 또 물리적으로 표현해보고자 했습니다. 그렇게 물리적인 요소를 활용하면 이미지를 인지하고 경험하는 결이 미디어로 보던 것과 어떻게 다를까를 보고 싶었어요. 따라서 여기서 촬영한 풍경사진과 인터넷으로 검색된 이 지역의 사진을 소스로 회화 작업을 했고, 기존 회화 작품에 블러 화면을 추가해 있거나 물리적인 거리를 두어 설치하는 방식으로 공간에 구성했습니다. 인터넷으로 수집한 사진들로 구성한 작품인 찬바람을 꿀꺽한 야호에는 미디어 화면을 비유한 회화인 흰 점 1, 2를 거리 두어 놓았습니다. 직접 촬영한 사진에서 출발한 작품 구태여 세운 섬에 더한 호의 연장 1, 2는 구태여 세운 섬의 색감을 연장함으로써 표현된 면적을 넓혀 공간 감각을 건드는 동시에 결국 납작한 화면으로 접하게 되는 이미지를 비유하기도 합니다. 블러 처리가 된 이미지를 더해 기존의 이미지가 연장되고 화면 속 공간이 확장되어 보이다가도 작품과의 거리 때문에 조금만 옆으로 이동해도 틈이 벌어지거나 작품에 다가갈수록 납작한 화면만 남게 되는 다양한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을 관객들이 몸소 경험함으로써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이미지 경험의 거리감, 간극이 관객들에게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